셀카 찍어야죠. 잘 나오네. 룰루루루루루. 네, 안녕하세요. 뷰티헬스 유튜버 조준입니다. 제가 어플들을 많이 보다가 사람들이 과연 어떤 어플을 찍었을 때 가장 예쁘고 잘 나오는지 한번 제가 확인을 해보려고 합니다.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응기? 네, 이제 첫 번째 어플은 이제 유라이크라는 어플인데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 근데 이제 균일하게 똑같은 동일선상 조건에서 해봐야 되니까 아무런 보정 효과를 변경하지 않고 기본값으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어플 유라이크예요. 뽀샤시한 느낌? 뭐 얼굴이 엄청나게 변하는 건 잘 모르겠어요. 일단 기본값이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자, 일단 다음 것도 한번 찍어볼게요. 다음 어플은 소다입니다. 소다. 사실 유라이크랑 별 차이가 있는 건 모르겠어요. 그 다음 거는 스노우. 이거는 좀 저도 예전에 써본 적이 있는데 근데 진짜 똑같은데요? 현재까지는 큰 차이는 나지 않는데 스노우가 그나마 좀 가장 실사랑 비슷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촬영을 해볼 건 b612.
비둘기요?
네, 비둘기요.
비둘기.
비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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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둘기. 이게 구도 때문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전 현재까지 유라이크가 가장 잘 나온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
음, 네.
b612. 저는 지금까지 중에선 이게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B612가요?
네, 그 다음 어플은 뷰티플러스입니다. 뷰티플러스. 어? 지금까지 중엔 뷰티플러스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이거는 좀 보정된 느낌은 많아요. 지금 보시면 이 전 거랑 확실히 좀
오, 훨씬 날렵해졌네요.
훨씬 뭔가 날렵해지고 좀 뭔가 좀 많이 뽀얘요. 이렇게. 그 다음에 푸디. 지금 개인적으로 푸디는 저랑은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일단 좀, 네,
많이 노랑노랑해지셨.
근데 많이 노래가지고. 그리고 카메라 360이에요 이번에는. 오, 이것도 잘 나오는데?
저 근데 진짜 어플 안 쓰거든요? 어플을 쓰면은 뭔가 그 깨지는 느낌이 싫어서 사진이. 근데 이거는 좀 잘 나온 것 같아요. 이거는 좀 뭔가 보정한 느낌이 덜 나는데 좀 자연스럽게 잘 나왔어요.
오, 그러네요.
그쵸? 이건 좀 보정한 느낌 거의 안 드는데 좀 자연스럽게 잘 나오네요. 카메라360 괜찮네요. 이제 마지막으로 메이투인데 메이투도 잘 나와요. 우선 이제 이렇게 다 8개의 어플로 다 촬영을 해봤는데 유라이크는 좀 뭔가 뽀샤시하면서 약간 화질이 떨어지는 느낌이 있기는 해요. 근데 뭐 얼굴은 좀 깔끔하게 잘 나오는 것 같고 보정은 그렇게 심하진 않은 것 같거든요. 그 다음이 소다인데 사실 유라이크랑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되고, 이제 그 다음은 스노우. 스노우도 사실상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앞에 3개, 그리고 이거 b612, b612도 이 앞에 4개 같은 경우에는 다 크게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약간 조금 채도가 살짝 빠지고 약간 색온도가 조금 따뜻하고 화질이 살짝 떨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 있으면서 약간의 보정이 들어간 그런 정도의 느낌입니다. 이 앞에 4개의 어플은 제일 유명한 어플들이긴 한데 이제
근데 그 네 개가 사람들이 가장 많이 쓰고 있는데 그래서 비슷한 게 아닌가 싶긴 하네요.
예. 그래서 이렇게 많이 쓰시는 건가? 이런 느낌을 좋아해서? 근데 저의 취향은 확실히 아닌 것 같아요. 다섯 번째는 이제 뷰티플러스인데 뷰티플러스가 저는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는 조금 느낌이 차가운데 화질이 떨어지는 듯한 느낌도 별로 없고 피부가 되게 좀 좋게 표현되고 얼굴선이 조금 날카로워 보이게 잘 정리되는 것 같아요.
미세한 차이인데 그게 확실히 다르긴 하네요.
확실히 달라요. 진짜 별 차이 없는 것 같은데 옆에 쭈르륵 놓고 보면 차이가 있어요. 한 바로바로 넘기면서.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이 푸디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푸디는 저랑 정말 안 맞는구나 라고 느꼈어요. 일단 너무 노란 느낌이 강하고 피부가 그렇게 좋게 표현되는 것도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푸디가 원래 음식 찍을 때 사용하기 좋은 어플 아닌가요?
네, 푸디가 원래 음식이구나.
그래서 푸디 맞죠?
아, 그렇죠.
음식이 되셨네요.
제가 맛있게 생기긴 했어요. 그 다음 이제 카메라 360인데 저는 카메라 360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좀 선명하고 이게 약간 어플로 찍은 느낌이 안 나요. 그냥 색감 조정한 느낌? 제가 원래 어플들을 잘 안 쓰는 이유가 약간 그 화질 저하 때문이거든요. 뷰티플러스랑 이제 카메라360 같은 경우에는 좀 화질 저하의 느낌 조금 덜하다는 거. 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이 요즘에 좀 뜨고 있는 것 같은데 메이투란 어플이에요. 메이투. 근데 메이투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것도 화질 저하도 별로 없고, 제가 지금까지 찍었던 사진들 8가지 어플 중에서는 우선 뷰티플러스, 카메라360, 그리고 메이투 이렇게 세 가지가 가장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약간 어플을 쓰는 이유를 조금 알 것 같기도 해요. 아니, 어플을 쓰니까 일단 피부가 겁나 깨끗하고 선명해진다 그래야 되나? 이목구비가? 2살 정도 어려지는 것 같아요. 일단 제가 25살 됐거든요.
어느 날 여자한테 딱 카톡이 와가지고 소개를 시켜준다. 사진을 어떤 걸 보내겠냐.
그런 관점이면은 저는 카메라 360 요거 메이투랑 뷰티플러스도 되게 괜찮은데 보시면 알 거예요. 이게 뷰티플러스고 이게 메이투거든요. 근데 이게 두 가지 다 약간 어플의 느낌이 있어요. 어플 쓰면 근데 사람들이 생각을 그렇게 하잖아요. 이게 뭔가 약간 좀 사기치는 느낌?
근데 인스타에 요즘 여자분들은 좀 이렇게 어플 쓰시는 분들 많지 않아요?
근데 그쵸. 그래서 싫어요. 믿을 수 없어. <laughs> 혹시 아만다 아세요, 피디님?
알죠?
네, 아만다에서.
광고 같은데요, 지금 갑자기?
아, 그래요? 아, 진짜 광고 같아요?
<laughs> 혹시 아만다 아세요?
광고 존나 아닌데 진짜. 아, 광고라도 받고 싶긴 하다.
점수가 궁금해요?
그 GPT님 하신 거 봤거든요?
네네.
3점대 나오셨더라고요.
네.
어플 쓰면은 저도 한 4점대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어?
아니 그런 말이 아니라 예전에 그냥 한번 진짜 심심해가지고 한번 해본 적 있어요. 그냥 툭툭툭 해서. 근데 저는 이걸 믿고 싶진 않지만 1점대인가 나왔던 것 같거든요. 다른 사람들은 어플을 써서 그런 건지 뭔지 모르겠어요. 아니면 내가 1점대인가? 그래서 일단은 제가 아만다에서 지금 어플로 찍은 사진들로 점수가 어떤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5점 예상합니다. 그 여성분들이 투표하는 거잖아요, 맞죠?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저를 약간 싫어하는 분들이 일부러 음해 공작을 하진 않을까. 됐다. 뭐라고 소개하죠? 저를 소개글을 쓰래요. 원등이 좋아요. 그래서 너무 너무 약간 게이 같나? 이건 인스타에서 사용을 한 건데 인스타 감성충들이 언제나 이모티콘 하나 아시죠? 맞아요. 가입 심사가 시작된대요 이제. 몇 점이 나올 것인가? 뭐야? 가입 심사는 평균적으로 24시간 정도 걸린대요. 네, 24시간이나 걸린다고 하네요. 그럼 24시간 후에 한번 <laughs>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omorrow.
어플 쓰면은 저도 한 4점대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이게 사실 말이 안 되거든요. 제가 봤을 때 이게 뭐 때문에 핸드폰이 문제인가? 핸드폰이 문제, 핸드폰이 좀 오래돼서 핸드폰 바꿔야 되나? 아니, 옷이 문제다. 피디님, 제가 옷을 밝은 걸로 한번 갈아입고 와볼게요. 다시 가시죠. 가볼게요.